템퍼스 AI 상승 전환인가? 기술주 리듬의 새 흐름은? 안녕하세요. 탑트레이더 진로그입니다. 블로그에서 차트와 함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면 구독 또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리포트를 받고 싶다면 우선 처리 옵션을 선택하세요. V파 차트 설명, 분석 요청 주신 템퍼스 AI, TM, NAS입니다. 과거와 현재 동그라미 친 부분이 단기 추세 가능성 타점으로 병합 플러스 상승 추세가 타점입니다. 차트마다 파동 추세가 있으며 현재는 단기 추세 이탈 후 54에서 67 박스권 가능성으로 한 달 내외 돌파 전까지 일정 체크 및 박스권 매매. 54 부근 이탈 흐름 시 큰 흐름의 우상향 박스권이므로 45 부근 지지 체크 후 박스권 대응자리입니다. 리포트 투자의견. 템퍼스 AI는 정밀의료 플러스 인공지능이라는 핵심 트렌드를 기반으로 상장된 바이오테크 신흥 강자다. 최근 달러 60대 돌파 이후의 흐름은 매출 폭증 기대감과 기술적 수렴 돌파 리듬이 결합된 초기 흐름으로 해석된다. 2주 기대 수익률 +8.7% 오른쪽 화살표 $69.2, 확률 67%, 두 달 기대 수익률 +22.5% 오른쪽 화살표 $78, 확률 60%, 2년 기대 수익률 +53.1% 오른쪽 화살표 $97, 확률 46%. 1. 핀 요약 Summary. 템퍼스는 상장 이후 고점 $91에서 약 35% 조정을 겪었고 최근 $60 돌파는 정배열 리듬 플러스 하단 지지선 구축 이후 첫 상승 파동에 해당한다. MACD 플러스 전환, 중심선 회복, 단기선 병합 등은 기술적 재정렬 흐름 진입을 나타낸다. 2. 올라가는 그래프 리듬 분석. 작은 파란색 마름모 월봉 리듬, 상장 초기 대량 상승 이후 긴 눌림 구간, 현재는 첫 번째 박스 리듬의 복귀 국면, 중심선을 회복하며 우상향 재구성 가능성 확대. 작은 파란색 마름모 주봉 리듬 $48 물결표 달러 66 박스 수렴 중, 최근 이탈 후 재진입 흐름, 박스 상단 중심선 근처에서 병합 발생 중, 점선 저항리 돌파 시 첫 가속 파동 진입 가능성. 작은 파란색 마름모 일봉 리듬, 단기선 중기선 병합 후 상승 시도, 볼린저 중심선 상단의 안착 시도 중 오른쪽 화살표 재정렬 과정, 피보나치 0.5에서 0.618 되돌림 지점에서 재반등 흐름, RSI 중립권, MACD 플러스 전환 직전은 재시동 구간, 핀 맥점 $59.2, 단기 박스 중심선, 기술적 회복 기준선 핀점선 달러 65에서 67, 1차 매물대 저항 구간, 돌파 시 모멘텀 확대 핀 박스 수렴, 이탈, 재진입, 구조적으로 상승 전환이 가능한 순서적 흐름. 3. 막대 그래프 재무 흐름, 시가총액 $10.8 B, Q1 매출 $255.7 M, 플러스 75.4% YoY, 연 매출 가이던스 $1.25 B, 플러스 80% 예상. 순손실 달러 68M, 적자 지속 중, 조정 EBITDA 마이너스 $16.2 M 오른쪽 화살표 점진적 개선 흐름. 4. 주의 뉴스 ampersand 리스크. 정밀의료 플러스 AI 파트너십 확대 중 아스트라제네카 등 구글, 소프트뱅크 등 투자기관 신뢰도는 높으나 고밸류 플러스 적자 구조는 항상 시장 조정 리스크 내재, 변동성 매우 크며 눌림 구간에서의 심리 흔들림 높음. 5. 내 전략 시나리오, 언제 왜 얼마나, 관역 명중 entry zone $60 물결표 $63.5, 확률 68%, 오른쪽 화살표 단기선 중기선 병합 오른쪽 화살표 중심선 회복 구간 오른쪽 화살표 구조상 재진입 시점 플러스 초기 리듬 재확산 지점.
과녁 명중 타겟 1차 목표 $69.2, 확률 67%, 2차 목표 $78, 확률 60%, 장기 목표 $97, 확률 46%. 오른쪽 화살표 피보나치 확장 1.618 기준 목표 구간. 방패 stop loss, 손절 또는 대응 $56.8. 이탈 시 리듬 무효화 가능성 확률 72%. 오른쪽 화살표 중심선 재이탈 플러스 거래량 둔화 동반 시 리스크 확대. 6. 무지개 전망. 템퍼스 AI는 기술적으로 리듬 복구 오른쪽 화살표 재정렬 오른쪽 화살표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흐름이다. 펀더멘털은 매출이 늘고 있고 적자 축소 중이라는 점에서 심리적 매수 타이밍을 만들고 있다. 기술주는 두 번 기회를 준다. 첫 파동은 두렵고 두 번째 파동은 늦는다. 7. 퍼즐 심화 리포트, member only, 핀 기관 수급, 구글, 프랭클린 템플턴, 소프트뱅크 초기 투자 참여, 상장 이후 기관 매수 지속 중, 핀 공매도 비율, 약 7.3%. 오른쪽 화살표 상장 후 숏 세력 유입, 상승 시 숏커버 가속 가능. 핀 트렌드 분석, 미국 의료 AI ETF 편입 기대, 포브즈 등 다수 AI 바이오 추천 기사 등장.